네, 안녕하세요. 존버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시, 요즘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한 종목, 그리고 관심 종목도 있고요. 어, 신규 종목으로 해가지고, 신규 종목은 아니고, 어, 상승 예상 종목이죠. 어, 상승 예상 종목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드렸던 그런 종목들을 좀 위주로 해서 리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어, 오늘 지수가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빠져가지고 다시 상승을 하는 종목들도 간혹 많이 보였습니다. 특히나 이제 우리 채널에서 좀 신규 그 상승 예상 종목으로 했던 종목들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. 저는 어, 생각보다 상승 예상 종목 말고 그냥 제가 원래 관심 종목으로 뒀던 종목들이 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, 아, 정말 좀 마음이 좀 착잡합니다, 여러분. 그렇죠? 차라리 손절을 다 치고 제가 상승 예상 종목으로 했던 종목들만 짧게 짧게 이제 빠졌으면은 벌써 손실 다 메꿨을 것 같아요, 느낌이. 그렇죠, 여러분. 하지만 일단 한 주도 팔지 않고 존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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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면 이제 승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아셨죠, 여러분? 자, 그럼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솔브레인입니다. 솔브레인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, 매번. 이렇게 박스를 좀 그려가지고, 어, 지금 휘었네요, 박스가. 네, 여기 박스를 그려가지고 여기 선을 이제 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이런 신생주 같은 경우에는 어, 파동을 잡기가 이제 못 잡죠. 못 잡는 거죠, 얘가. 일 파가 어디고 이 파가 어딘지 모르니까. 그래서 박스권 매매라는 것을 이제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아셨죠? 그래서 지금 얘가 일단 여기 바늘 중간을 넘어설 줄 알았는데 일단 얘가 지켜줬어요. 지키고 일단 좀 긴 양봉이 나왔어요. 사 퍼센트대. 그렇죠? 거래량이 많이 크게 터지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 양봉을 뽑은 거 보면은 일단은 뭐 긍정적으로 보입니다. 근데 얘가 뭐 흑삼병 후 적일병인지, 적일병 치고는 좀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, 여러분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는 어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뭐 매동을 좀 보면은 기관이 좀 들어왔습니다. 연기금이랑. 그래서 기관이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얘네가 바로 이제 다음날 이렇게 나가지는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일단 뭐 길게 봐도 여러분 지금 계속적으로 기관이랑 연기금이 이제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는 걸 보면은 솔브레인 자체적으로도 뭐 기바, 기관이나 연기금도 이제 좋게 보고 있다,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일단은 얘가 뭐 저항대가 여긴데, 여기죠, 여러분. 얘가 이제 여기 저항대를 다시 한번 뚫을지 요거를 한번 지켜보셔야 됩니다.
아셨죠, 여러분? 지금 평단이 여러분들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얼마 안 남았죠? 만약에 여기서 끝에서 안 파신 분들은. 그렇죠. 그래서 일단 얘는 반도체 관련주로 해가지고 끝까지 좀 들고 가셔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한 이 정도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해요. 이십칠만 원. 그래서 어 얘는 일단 손절 같은 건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편안하게 좀 들고 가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솔브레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종목은 만도입니다. 만도는 여러분들 제가 C고 일 파, 그리고 여기가 이 파, 그리고 이제 삼 파, 그리고 이제 사 파겠죠, 여러분. 근데 사 파가 이렇게 짧은 거는 아, 제가 이게 일시적 반등인지 사 파 이제 뭐 하나, 둘, 셋으로 갈지 이게 좀, 좀 의아합니다, 여러분. 하지만 일단 얘가 좀 긴 장대 양봉을 좀 보여줬어요. 일단 사 퍼센트 정도. 이 정도면 많이 상승한 거죠, 여러분. 이 시총이 이렇게 높은 종목, 종목에다가 지수가 이렇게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이제 뭐 어느 정도 상승을 좀 많이 해줬습니다. 우리가 처음에 매수했던 그 금액이랑 비슷하죠. 삼만 오천팔백 원, 삼만 오천구백 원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본전 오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만도는 뭐 위에서 사신 분 아니라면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로 해가지고 아마 묶여가지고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일단 얘는 이 삼 파라면, 지금 여기가 삼 파라면 일단 언젠가는 사 파 끝나고 얘를 넘어서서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주봉으로 볼까요, 여러분? 주봉으로 한번 보면은, 주봉으로 보면 아직 여기에요, 여러분. 이제, 이제 여기를 아직 넘어서지도 못했습니다. 이백사십일 선을. 그래서 얘가 조금씩 이제 뭐 횡보를 좀 하거나 우상향으로 해서 이백사십일 선을 넘으면 쭉쭉쭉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오 파까지. 얘가 뭐 일 파, 삼 파면 오 파도 한, 음, 사 파 어디까지 끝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정도까지는 가겠죠? 사만 오천 원. 그리고 실제로 봐도 이게 파동이 이제 여기 이라면 삼의 일, 삼의 이, 삼의 삼, 삼의 뭐 사가 좀 애매하긴 해요. 왜냐면 삼의 사가 여기 일을 넘어서기 때문에. 그렇죠, 여러분. 그래서 일단 만약 여기가 삼의 사라고 한다면 여기 삼의 사와 사 파의 저점이 비슷하기 때문에 뭐 이거를 사 파로 지금 봐도 무방하긴 해요. 근데 이제 이 밑꼬리랑 이제 요런 것들이 좀 애매하긴 해서 이거를 그렇게 보기가 좀 어려운데, 이런 짜잘짜잘한 파까지 생-, 생각을 하면은 좀 머리가 아파요. 그래서 크게 일, 이, 삼, 사, 오 이런 식으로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아셨죠, 여러분? 그리고 뭐 얘는 매동으로 봐도 지금 투자자를 보면은 뭐 기관이 또 십칠만 주를 사줬고 연기금도 오만 오천 주를 사줬어요. 사모펀드랑. 갑자기 이렇게 좀 많은 이제 주식수를 매입을 하는 걸 보면 어 다시 약간 매수 방향으로 틀었나 싶기도 하고, 아니면은 어 지금 대주주 삼억 관련해서 뉴스가 뭐 오보가 나왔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, 이제 내일부터라도 또 갑자기 또 기관들을 던질지 그건 한번 내일 하루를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만도 자체는 뭐 길게 들고 가도 나쁘지 않은 주식이기 때문에 오늘 상승은 어 좋지만 그렇게 뭐 큰 비중을 둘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그래도 이렇게 하락장에서 상승을 하는 종목이니까 어느 정도 안정성이 있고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셨죠? 그래서 만도는 어 언젠가 우리에게 또 한번 수익을 많이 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그래서 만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일단 조광 아이엘아이입니다. 조광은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, 아 매번이 아니라 <laughs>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수소 밸브 관련주죠, 여러분. 그래서 수소 관련해 가지고 수소 테마에도 엮일 수 있고, 그다음에 뭐 안정적인 수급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뭐 실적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하락하는 주에서 주식의 주 증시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우상향이 나왔다는 거는 얘는 갈놈은 간다 약간 그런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. 여기서 사실 얼마나 좋았을까요, 여러분? 보세요. 얘는 내리는 것도 별로 없이 지금 <laughs> 엄청나게 갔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일단 이렇게 장기간에 좀 이제 박스권을 이제 가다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얘는 매집, 세력 형님들이 매집, 매집, 매집을 끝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좀 올린다고 보여지긴 해요. 근데 여기서 좀 개미가 좀 많이 붙으면은 이제 좀 한번 털고 갈 수도 있겠죠, 여러분. 그래서 일단 어, 조광 아이엘아이는 어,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여러분들께서 좀 속으로 좀씩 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. 특히 이제 외국인이 좀 들어왔는데 외국인이 단타를 치면 좀 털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털고 올라갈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좀 바라봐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어, 일단은 지금 고점을 지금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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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여기서 머무는 걸로 봐서 이 팔천오백 선이 또 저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셨죠? 팔천오백 선을 지금 못 넘고 얘가 아마 조정이 잠시 나왔다가 다시 갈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들어가는 거는 조금 불안한 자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, 차라리 팔천오백을 확 좀 넘었을 때 저항을 뚫었을 때가 이제 매수가 매수가 좀 유효한 그런 시점이라고 좀 보여집니다. 일단은 그러면 뚫기만 하면 일단 얘는 어 저는 목표가를 한 만원 근처로 보고 있어요. 만약에 들고 계신다면 들고 계신다면 일단 목표가는 만원 근처로 보는 이유게, 이유가 뭐냐면 얘를 좀 알아보신다면은 대주주 이 대 대주주인가요? 네, 이 대 대주주분께서 평단이 만원 정도라는 그런 이제 결과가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만원까지나마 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조광 아이엘아이도 어, 여러분들한테 드렸지만 어, 그렇게 막 좋지 않은 주식은 아니에요. 뭐 파이프라인도 있고 시총이 좀 작은 게 문제가 있는데 어, 충분히 수익을 드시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, 여러분. 이미 좀 사신 분들은 벌써 한 삼 퍼센트, 좀 오늘 좀 늦게 들어갔어도 지금 삼 퍼센트 정도 드셨겠죠, 여러분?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편안하게 좀 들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게 갑자기 쏟는다, 갑자기 쏟는다고 생각하시면은 일단 한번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다시 잡는 걸 추천드려요. 일단 얘는 어, 떨어지면은 일단 팔천 원까지 갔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여기 박스죠, 여러분. 이 부분 칠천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한 번에 다 털어버리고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약간 보수적으로 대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셨죠? 그래서 조광 아이엘아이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어, 이번 영상은 세 개 종목 정도 한 것 같은데, 어, 다 좀 괜찮은 흐름을 보여줘서 좀 기분이 괜찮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좀 우울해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어, 존버를 하면은 뭐 승리할 수 있다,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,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